수채화처럼 맑고 깨끗한 첫사랑 이야기, 내 마음의 풍금. 영화가 아닌 뮤지컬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순박한 시골 소녀 홍현희와 총각 선생님의 가슴 설레는 이야기, 뮤지컬 내 마음의 풍금입니다. 뮤지컬 내 마음의 풍금은 영화를 뮤지컬로 만든 일명 무비컬 작품입니다. 하지만 영화와 뮤지컬 모두 순환이대의 작가 하근찬의 단편소설 여제자를 원작으로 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 내 마음의 풍금은 1년 6개월 만에 무대로 돌아온 배우 오만석을 만날 수 있어 막이 오르기 전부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사범학교를 갓 졸업하고 시골학교에 부임한 우리의 강동수 선생님. 어리고 어설픈 모습이 선생님이라기보다는 동네 오빠라고 해도 믿겠습니다.
얘들아, 나는 강동수라고 하느니라. 본인은 아, 저 이 동네에 살아요?
그리고 선생님과 홍현희의 운명적 만남.
저기 송정국민학교가 어느 쪽인지 아세요? 오, 아, <laughs> 저쪽이요? 고마워요, 아가씨.
16 늦가기 학생 홍현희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은 바로 그 한마디, 아가씨. 홍현희는 강동수 선생님을 처음 본 순간 그만 사랑에 퐁당 빠지고 맙니다.
학교 선생님? 엄마! 나 학교 간다! 나는 오늘 선생님 하숙집을 찾아가 보았다. 하지만 나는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선생님이 난닝구 바람으로 누워 계셨기 때문이다. 나는 선생님이 빨리 와이셔츠 입으시길 기다렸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 언제까지나 난닝구 바람이셨다.
선생님을 향한 홍현희의 짝사랑. 하지만 강력한 라이벌이 등장하면서 순탄치 않은 앞날을 예고하는데요. 홍현희의 라이벌은 다름 아닌 학교 양호실의 양수정 선생님. 세련된 서울 아가씨 양수정 선생님은 홍현희가 넘기엔 너무도 큰 산입니다.
모기가. <clears throat> 최영현? 너 선생님 말씀하신데 그렇게 웃고. 응.
그러던 어느 날 홍현희에게도 기회가 찾아옵니다.
몰라요!
선생님과 단둘이 있게 된 홍현희. 수줍게 선생님께 자신의 마음을 내보인 것인데요. 선생님도 그런 홍현희가 싫지만은 않은 눈치입니다.
나오는 거.
하지만 홍현희만큼이나 순수하고 여린 성품을 지닌 선생님, 어린 제자의 마음을 짐짓 모른 척 할 수밖에 없습니다.
벌이 많으면 웃긴 거다.
강동수 역할이 너무 좋아요. 저는 사실은 저하고도 너무 잘 맞고 제 강동수 역할이 더 매력 있고 저한테는 강동수라는 그 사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캐릭터 같아서 그래서 저는 지금 강동수라는 그 캐릭터가 그 캐릭터에 푹 빠져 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오늘은 시골 학교의 봄 소풍날, 선생님과 학생들, 부모님까지 시골 학교 소풍날은 동네 잔칫날만큼이나 시끌벅적합니다. 그런데 즐거운 소풍날 작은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홍현희가 선생님을 위해 싸온 도시락, 그 도시락이 바로 사건의 발단이 되었는데요.
도시락 싸왔어요. 이게요, 궁둥이가 아주 토실토실해요. 둘, 셋.
양수정 선생님을 향한 선생님의 마음을 알게 된 홍현희. 흐르는 눈물이 멈추질 않고 평생 처음으로 마음 한켠이 아려오는 슬픔을 느낍니다.
굉장히 자유로운 역할이에요. 홍현희는 일부러 내가 어떻게 보일까 의식하지 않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내 모습이 어떨지 신경 안 쓰면서 굉장히 자유롭게 연기할 수 있는 캐릭터고, 그리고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모르겠어요. 누군가를 한 번쯤 사랑해보거나 짝사랑해본 경험은 누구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 저를 보시면서 굉장히 대리만족하시거나 내지는 굉장히 좀 시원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런 게 굉장히 매력인 것 같아요.
강 선생님 보면 제 막내 동생 생각나요.
막내 동생이요?
나이도 동갑일걸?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 남아 함께 풍금을 치는 두 선생님의 모습을 아이들이 보게 되고 조용하던 시골 마을이 소문으로 들썩거리기 시작합니다.
엄마는 병 주고 떡 주고 헷갈려. 일요일에 풍금 좀 찾기로서
자신의 마음을 들켜버린 때문일까요? 여리디여린 총각 강동수 선생님은 그만 상처를 받고 말죠.
아이고, 선생님.
하지만 상처받은 건 선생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선생님이 다른 사람을 보고 있다는 사실에 화가 난 홍현희는 학교에도 가지 않고 선생님의 애를 태웁니다.
너 지금 무섭다. 선생님 너 다 봤어.
학교 가기 싫어요.
네 안에 나비를 생각해야지.
내 안에 나비 그런 게.
여기도 여기도 나비
홍현희를 찾아온 선생님. 아름다운 노래와 진심 어린 마음으로 상처받은 홍현희의 마음을 어루만져 줍니다. 다른 아이들보다 더 섬세하고 풍부한 감수성을 지닌 홍현희가 딱딱한 껍질을 벗고 나비로 훨훨 날아오를 날이 올 거라고 말이죠. 선생님의 진심을 느낀 걸까요? 선생님을 향한 홍현희의 마음은 다시 콩닥콩닥 뛰기 시작합니다.
생각을 할까? 잠을 자고 있을까? 꿈을 꾸고 있을까? 자기가 나비라는 걸 나비는 알고 있을까? 딱딱한 껍질 속에서 조용히 기다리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 무슨 생각을 할까? 전부터 여쭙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요. 만약에
벌써 얘기 들으셨구나. 그쪽 집안에서 하도 서둘러서요. 결혼이란 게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하지만 짝사랑하던 양수정 선생님의 결혼 소식에 슬픔에 빠지는 선생님. 그 모습을 바라보아야 하는 홍현희의 마음도 아프기만 한데요.
나의 사랑
그리고 이제는 홍현희와 선생님이 헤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음악 좋아하세요?
잘 몰라요. 이번엔 케니 브라운 좋아하냐고 물어봐 주세요.
케니 브라운 좋아하세요?
딱 한 개밖에 모르는데. 봄이 안 오는 거, 그거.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투명했던 홍현희의 사랑, 그리고 행복했던 선생님과의 시간. 이제는 모두 추억으로 간직해야만 하는데요.
Right in my heart, thinking of you, I can smile now and then. 꼭두 새벽부터 깨어가지고 오늘 징징거리는 놈들! 봉이야, 이거 홍현이한테 좀 전해줄래?
도장에 새하얀
홍현희는 정말 이대로 첫사랑을 떠나보내야만 하는 걸까요?
사랑 사랑해요.
무비컬의 그 결론을 다 알고 계신다고 해서 그 공연 재미없다라는 생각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래서 오셔서 보시고 또 한 번 보시고 또 보시고 그러면은 또 다른 매력에 빠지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결론 같은 건 생각하지 마시고 과정, 그 공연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공연이 얼마나 재밌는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전 좋겠어요.
순수했던 첫사랑의 기억, 아련한 어린 시절의 추억이 따뜻한 풍금 소리에 실려 우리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가슴 한켠에 고이 간직해온 첫사랑의 설렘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뮤지컬 내 마음의 풍금이 들려드리는 사랑의 노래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